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CP_BAEK입니다. 제가 오늘 볼 것은 밀크초코라는 게임이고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게임 시작. 어딨지? 마우스 여기 있구나. 게임 시작. 일반전. 우유 뺏기. WASD로 움직이기 가능하고 스페이스바 점프. 예? 시작 가능한 거겠죠? 벌써 죽은 건 아닌 거겠죠? 살아나고 우유 이렇게 클릭이 쏘는 거고, E 누르면은 이렇게 빙빙 돌아가고, Q가 날리네. Q를 하면은 이렇게 수류탄 날리고. 이거 얻고 싶은데 어떻게 얻남? E 아니고. 키를 모르겠다. 어떡하지? 컨트롤 아니고. 우유 뺏기라는 게임이래요. 와, 따따따따따따. R 누르면 리로드 가능하고요. 뽀용. E로 구를 수 있다. 이거 죽었네. 딱 봐도 저기 있는 다크 초코. 밀크 win 아무것도 아닌데 밀크가 win 했다죠. 이게 뭐지? 이게 뭐누? 진짜 뭐지? 3, 2, 1. 점년전 고고 이랬죠. 아까 전에 흰색 팀이네요. 제가 <clears throat> 총 힐로 바꿀 수 있고 리볼버죠. 지금 석양이 진다. 죽어라. 수류탄이나 먹어라. 붐, 맨. 여기 어떻게 가? 오, 떨어질 뻔. 이름 문대고 있으면 되는구나. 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 오케이. 계속 이러고 있으면 되는 건가요? 수류탄 무라 맛있지? 수류탄 다 먹었으면 죽으면 되는 기야.
빠바바바바 컷. 어디에? 호잇! 던져주고, 오케이. 뽀뽀뽀뽀뽀뽀 채워주고요. 수류탄. 이렇게만 해봐라. 바로 수류탄인 것이요. 이래도 되는겨 그냥. 뽀뽀뽀뽀. 뒤로. 오우야, 저쪽에서 와. 오케이, 이겼죠? 알싸하게 이겨버렸다. 랭크업. 쉽네요. 근데 MVP가 일본인이구나. 그럴 수도 있는 거죠. <clears throat> 간단하네요. 조작법은 WASD로 움직이고 E가 구르기, Q가 수류탄. 클릭 눌러서 총 쏘는 거. 이것은 수류탄이요 하고 굴굴굴굴 굴러서 니 뭐니 갈갈갈. 호잇 호잇 호잇. 네 이놈 재장전. 호잇. 저 있구만. 네 이놈 뒤통수를 조심했어야지. 네 이놈 통수다. 굴굴굴굴굴굴 통. 저걸 제가 먹네. 올라갈 수도 있죠 지금. 호잇. 죽어라. 어디에? 호잇. 호잇. 굴러준 다음에 뒤통수 후려버리기.
통수를 조심했어야지. 어딜 내가 있는데 그대로 말이야. 안녕? 반갑다. 오이, 양악하기. 근데 왜 이래 못하니? 컷. 안녕 친구들, 반가워. 고르면서도 데미지를 입힐 수 있다는 게. 안녕? 죽고 싶니? 온유야 어딜? 너넨 뭐니? 반갑다. 통수 후리기. 친구야, 통수 조심해야지. 이렇게 깔아놓고 통수를 후려버리면 된다는 겁니다. 너무 쉽죠? 근데 이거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 누가 날 쐈다? 너니? 리로드 해주시고, 저기 있네. 리로드. 리로드. 온유야. 안녕. 뭐, 너무 쉽죠? 거의 양악이죠, 이 정도면. 온유가 두 명이네. 일단 지금 여기서 나가봅시다. <clears throat> 일단 조작법은 쉽고 간단합니다. E 구르기, Q 수류탄, 좌클릭 총 쏘는 거, WASD로 움직이기 너무 쉽죠. 캐릭터 바꿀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오, 야, 이게 뭐니? 난 저런 걸 볼 생각이 없었는데, 얘 또 뭐지? 어머, 튕겼네. 오, 됐다. 돈, 돈, 도르, 돈, 돈, 돈.
추추 추추 귀찮가 보죠. 플러그. 지금 돈으로 살 수 있는 최대가 어딨니? 여기서부터 800이고 여기서 고스트 뭐를 한번 해볼까요? 기억하는 거 새 캐릭터 끼고 한판 하고 끝내봅시다. 고스트 한번 가보겠습니다. 싫어, 쉴드 할 거야. 아, 이거 광고잖아. 광고 나가. 쉴드 됐고, 쉴드 어딨니? 여기 있네. 장비, 오우, 아우, 장비를 살 거라 생각을 했는데 장비가 다 비싸네. 훈장, double kill, triple kill, fantastic kill, 복수, 기타 등등 업적이죠. 한 판 더 해보고, 아, 배틀 로얄도 있고 친선전인데 지금 여기 팀 친구 없으니까 배틀 로얄 한번 해보고, 솔로 배틀 로얄 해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띠롱 띠롱. 손가락 들고 있죠. 아무도 없어 배틀 로얄에. 나가야죠. 어쩔 수 없겠습니까? 배틀 로얄 아무도 안 하는 것 같으니 그냥 일반전 한 판 더 해보고 끝냅시다. 이것은 수류탄이요. 그리고 스킬이 바뀝니다. 이 스킬이 라이나르, 다른 게임이죠. 이렇게 바뀝니다. 이 한 번 더 누르면 취소가 되는 것 같고요. 어우, 이 친구 좀 하는걸. 뭘 봐. 이게 이 스킬을 한 번 더 누르면 취소가 되는지 시간이 지나야 취소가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안녕. 호잇. 호, 아우, 죽었네. 내 피는 어디서 확인을 가능하냐면 여기 뜨는 요 부분을 보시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아시겠나요? 뭘 봐, 죽어라. 이것은 수류탄이요. 점핑 2. 막았는데 옆구리를 공격하면 이게 나가리 된다는 거. 내가 막았다 생각해도 애가 옆구리를 친다 그러면 나가리 되는 겁니다. 바로.
지금 시작하려면 20 몇 분, 20 몇 초 남았거든요. 꼬꼬는 무슨 하이, 차라리 아까 그 돌진이 훨씬 나았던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무쓸모죠. 예, 초코윈, 예, 축하해. 8, 7, 6, 5, 4, 3, 2, 1. 이것보다 기본 캐릭터가 훨씬 나은 것 같긴 해요. 느낌이. 가드가 너무 구닥다리 느낌이 들었어. 이것은 수류탄이요. 가드한다. 난 막는다. 오, 치기만 해봐라. 죽는다. 수류탄 무봤니? 너? 어우, 무서워. 무서운 친구들이구나. 그래봤자 나한테는 안되지만 말이야. 더블 킬이요. 6, 5. 이걸 좀 더 보기 쉽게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2, 1. 부활. 하, 흐앗, 아우. 일로 갔다가, 일로 갔다가, 일로 여기 이렇게 올라갑시다. 여기는 지름길이. 호잇, 핫, 후이, 천, 오. 이러면 버그 때문에 떨어집니다. 요거 보면 누가 지금 뭐 채우고 있는지 보이기 때문에 점프하고 여기서 꺾어서 또 점. 수류탄 무바나 가드다이 가드하면 점프를 못합니다. 크나큰 단점이죠. 오기만 해봐. 누가 여기에다가 채워넣나 했더니 니놈이구나. 우유로 바꿔, 우유로.
가드. 예, 이게 너무 쉽죠. 레벨업 해봤자 MVP는 아니라는 거. 자, 어쨌든 이렇게 오늘 또 무리뉴 찍어봤습니다. 자, 오늘 해본 게임은 밀크초코였고요. 스팀에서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CP_BAEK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만 안녕!